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볼 주제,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특히 최근 컴퓨텍스에서 나온 이야기들, 그러니까 엔비디아랑 대만의 관계, 그리고 AI 공장이라는 이 새로운 개념, 여기에 좀 집중해 보려고 해요.
네, 반갑습니다. 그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의 비전 발표가 있었죠. 이게 단순한 뭐 신제품 공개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산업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려는 그런 시도로 보입니다.
네, 맞아요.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이제 AI 공장에서 토큰을 생산한다, 이런 개념이 나왔는데 이 변화의 의미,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우선 그 시작이 컴퓨텍스 기조연설이었죠. 어김없이 그 검은 가죽 재킷 딱 입고 나와서 Hi Taiwan 이렇게 외치면서 시작부터 대만과의 유대감을 엄청 강조했어요.
네, 그랬죠. TSMC나 폭스콘 같은 이 대만 기업들 이름을 계속 불렀고요. 이게 뭐 그냥 하는 말이 아니죠, 사실.
그렇죠. 단순 립 서비스는 아닐 텐데요.
네, 젠슨 황 CEO가 대만계 미국인이기도 하지만 현실적으로 엔비디아의 핵심 기술 구현에 이 대만 파트너들이 정말 필수적이거든요.
아, 최신 칩 블랙웰조차도 대만 IT 생태계 덕분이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요.
맞습니다. 블랙웰이 이전 칩보다 훨씬 더 큰 AI 모델을 돌려야 하는데 이런 파트너들 없이는 엔비디아의 계획 자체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아예 타이베이 외곽에다가 대규모 R&D 허브, 콘스틸레이션이라는 이름의 신사옥을 짓겠다고 발표했죠.
네, 맞아요. AI 칩 설계부터 로보틱스, 뭐 양자 컴퓨팅 이런 핵심 연구를 대만에서 직접 하겠다는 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투자 결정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생산 기지를 넘어서 이제는 연구개발의 핵심 기지로 삼겠다, 이런 뜻이군요.
그렇죠. 대만을 이제 엔비디아의 핵심 두뇌 역할까지 맡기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이게 대만의 고급 인력이나 기술 생태계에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지정학적 리스크 얘기도 나오지만요.
네, 그 부분도 있겠네요. 그리고 젠슨 황이 엔비디아를 필수 인프라 기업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AI 공장 개념을 꺼냈잖아요.
네.
전기를 넣어서 지능, 그러니까 토큰을 생산하는 공장이다. 이게 기존 데이터 센터랑은 뭐가 다른 걸까요? 그냥 용어만 바꾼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그게 핵심적인 차이가 생산성에 있다고 봐야죠. 기존 데이터 센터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어떻게 보면 비용 센터에 가까웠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AI 공장은 AI 모델을 통해서 실질적인 가치, 그러니까 토큰이라는 측정 가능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말 그대로 생산시설이라는 겁니다.
생산시설이요?
네. 그래서 황 CEO가 앞으로 기업 성과를 이 토큰 생산량으로 측정하게 될 거다 이렇게 예측까지 했어요.
이건 AI가 이제 전력처럼 기본적인 생산 요소가 된다는 걸 예고하는 거죠.
와, 토큰 생산량으로 성과를 측정한다. 진짜 산업의 평가 기준 자체가 바뀌는 걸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AI 처리 능력 자체가 기업의 핵심 자산이 되는 시대가 온다는 의미니까요.
그럼 이 AI 공장이 실제로 어떻게 좀 구현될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폭스콘입니다. 폭스콘이 대만 정부 그리고 TSMC랑 같이 손잡고 그 블랙웰 GPU 1만 개를 쓰는 대규모 AI 공장을 지금 짓고 있거든요.
1만 개나요?
네, 이걸로 이제 스마트 전기차 개발하고 공장 운영 최적화하는 디지털 트윈 만들고 또 헬스케어 혁신까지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황 CEO 말처럼 이게 수조 달러 규모의 새로운 산업 인프라 시장이 열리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럼 대만 정부랑 TSMC, 폭스콘, 엔비디아가 다 같이 대형 AI 슈퍼컴퓨터를 만든다는 계획도 이 AI 공장 비전의 연장선상이겠네요?
정확합니다. 칩 제조는 TSMC가, 시스템 조립은 폭스콘이, 소프트웨어랑 시스템 설계는 엔비디아가, 그리고 정부는 이걸 활용할 수 있게 지원하고, 그러니까 AI 생태계 전체를 대만 안에서 다 완성하려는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프로젝트죠.
단순히 부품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이제 AI 기술 주도권까지 잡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네요.
네, 아주 강하게 드러나죠. 그런데 이게 또 대만만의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다른 나라들도 가만히 있진 않죠.
그럼요. 한국 정부도 1만 개 규모 GPU 클러스터 만든다고 발표했었고, 사우디아라비아는 뭐 한 발 더 나가서 18,000개의 블랙웰 GPU를 사고 자체 AI factory를 짓겠다고 했으니까요.
18,000개요. 와.
네, 그러니까 AI computing power 확보가 이제 국가 경쟁력이랑 직결된다, 이런 인식이 확산되면서 정말 막대한 자본이 이쪽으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 뭐랄까 AI 인프라 군비 경쟁 시대가 열렸다고 봐야겠죠.
군비 경쟁이란 표현이 딱 맞네요. 아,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NVLink 퓨전이나 물리적 AI 이런 미래 방향도 나왔었죠.
네, 맞습니다. NVLink 퓨전은 여러 GPU를 마치 하나처럼 아주 강력하게 묶어주는 통신 기술인데요. 이걸로 기업들이 각자 필요에 맞는 거대 AI 시스템을 더 쉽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데이터 센터 설계 자체가 바뀌는 겁니다.
오, 그렇군요.
그리고 물리적 AI는 AI가 단순히 디지털 정보만 다루는 게 아니라 현실 세계의 물리 법칙을 이해하고 상호작용하는 다음 단계, 특히 로봇 공학에서 중요해질 개념입니다.
아, 로봇이요?
네, 그 업데이트된 로봇 플랫폼 아이작 그루트 발표도 같은 맥락이고요. 이것도 아주 잠재력이 큰 미래 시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엔비디아는 대만과의 파트너십을 아주 강력하게 가져가면서 AI 공장이라는 새로운 산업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 그리고 이걸로 AI 인프라 시장 전체를 주도하려고 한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흐름을 좀 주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AI가 이제 단순 소프트웨어를 넘어서 전기 같은 필수 자원이 되고 이걸 생산하는 공장을 누가 더 많이, 더 효율적으로 짓느냐, 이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거죠.
네.
대만의 사례는 이런 기술 공급망의 지정학적 중요성하고 맞물려서 앞으로 AI 시대의 글로벌 경쟁 구도가 어떻게 재편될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지능 생산 경쟁, 앞으로 우리 사회랑 산업을 또 어떻게 바꿔놓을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